안녕하세요, 지팩입니다. 30대, 40대 가장이 된 80년대, 90년대 세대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았던 그 드림머신 사이버포뮬러 아수라다.
綺麗だ。
이 머신이 비교적 저렴한 가격과 간단한 조립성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들고 나왔는데요. 사이즈가 너무 커서 와이프 눈치가 보이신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모니터 위에도 이렇게 쏙 올라가니깐요. 무엇보다도 당신의 용돈을 지켜드립니다. 저렴한 가격 1762엔. でも 현재는 품절이 ですね. 일본 여행 갈 때 꼭 사오기로 약속. 자, 간단히 조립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. 수축이 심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퍼티로 채워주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기본 도색은 다 맞춰줬어요. 나중에 먹선 작업 해줄 거고요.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. 네, 이렇게 비교적 간단히 조립을 마쳤는데요. 사이즈 대비 가격이 좀 사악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만 예전 시관 제품에 작고 귀여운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네요. 사이버포뮬러 드림머신을 갖고 싶은 분들 중 기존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완성형 제품이나 만들기 어려운 제품에 비해서 접근성이 쉬운 것도 사실입니다. 자, 여러분의 모니터 위를 보세요. 드림머신을 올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